달콤한 총각!
어디가?
안녕하세요. 달콤한 총각입니다. 자, 오늘은 여기 지금 가을 준비가 한창이에요. 자, 이 삽목판에 심어둔 아이 정리도 하고, 뭐 이름표만 보시면 다 아실 거예요, 여기 어딘지. 자, 이 원다육에 나왔습니다. 원다육에. 자, 일단은 종자 번식, 이게 종, 종자 개체를 늘리시니라고 좀 엄청나게 바쁘게 움직이고 계세요. 자, 여기 보시면 쿠스맘 있죠. 쿠스맘. 자, 쿠스맘이 있는데 얼굴 보세요. 예. 쿠스맘. 또 이제 번식하면서 또 이쁜 종자가 또 나와가지고, 예, 이렇게 또 이렇게 키우고 계세요. 자, 그리고 그 <clears throat> 원래는 원다육 사장님이 상토를 안 쓰셨어요. 예, 상토를 안 쓰셨는데 상토랑 산야초를 조금 더 첨가해 가지고 쓰시면서 이제 다육이 얼굴들이 조금 많이 바뀐 거예요. 그래서 보시면은 아이들 자체가 이제 살이 좀 빵실빵실하게 올라와 있죠. 이게 왜 상토를 안 쓰셨냐면은 여러분들 갖고 가서 이제 좀 편안하게 키우시면서 얼굴 좀 빨리 만드시라고 이렇게 해놨던 거였는데, 이제 그 이제는 얼굴을 만들어 놓은 상태에서 납품 이제 판매가 되기를 이제 구-, 소비자들도 원하기 때문에 그 추세를 좀 바꾸신 거예요. 그래서 원얼굴이 아닌, 예, 상토를 이제 첨가를 해, 하고 산야초도 넣고 해서 얼굴을 좀 더 좀 빵실빵실하게 이쁘게 만들어서 판매하는 구조로 바꿨습니다. 자, 그래서 이쪽에 이제 있는 준비되어 있는 아이들도 이제 지금 다 선별 종자들이에요. 자, 이제 선별해 가지고 나와 있는 것들. 자, 요렇게 프리모리 금부터 해가지고 홍삼콜 와이 스페셜도 지금 번식 중이시네요. 그리고 홍로, 예. 홍로가 지금 많이, 예, 개체수가 많이 줄었죠. 홍도도 마찬가지고. 자, 그리고 여기 이제 그 포티에 이제 심어둔 아이들도 준비가 지금 잘 돼 있죠. 그리고 지금 여기 보시면 이제 그 작업하시다가 도망가셨어요. 예. <laughs> 일하시다가, 예. 이제 이렇게 새뿌리 받으신다고 이렇게 자구 따가지고 이제 새뿌리 받으시려고 준비 중이세요. 자, 이렇게 요거는 아르미안. 자, 그리고 아스카가 여기 준비가 돼 있죠. 예, 그리고 이스턴 뷰티, 아줄 화이트. 자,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이름표 관리는 진짜 철저하게 하셔가지고, 예. 자, 그리고 요나벨라 있고요. 엠보 금.
자, 그리고 이쪽으로 이렇게 오셔서 뭐 신의 선물도 번식을 좀 많이 해 놓으셨네요. 신의 선물 뭐 가격이 좀 떨어졌으니까. 자, 그리고 워리어, 오룡. 예, 자, 오룡도 요거는 선별 종자예요. 색감이 좀 다르죠. 뭐 에로스니, 자, 그리고 요나벨라 뭐 이렇게 다 보이죠. 자, 그리고 이쪽으로 넘어오시면 뭐 세라피스나 시밀레, 자, 슈퍼 산체스, 예. 그리고 스타체이서, 뭐 소뮬리에. 종자를 지금 계속 지금, 예, 소일로즈, 소일로, 소일로즈 금이 두 개가 있네. 두 개씩이나. 와, 이 소일로즈 금이 벌써 이렇게 나왔다고요? 예, 자, 베넷. 자, 베넷 같은 경우는 얼굴이 로제트가 조금 더 만들어져야 돼요. 그래도 뭐 준비를 뭐 계속 잘 하고 계시니까 아마 한 달, 예, 한 달 정도만 요 상토 이 삽목판에서 이제 좀 있으면 얼굴은 다 완성이 돼서 나올 것 같아요. 자, 뭐 어딜 가나 종자들은 뭐 비슷비슷한 것도 많고 기존에 있는 건데 뭐 아이들을 버릴 수는 없잖아요. 예. 그러다 보니까 지금 여기 지금 계속 번식을 하고 계신 경우고, 자, 리버티 봉황 타입이 이렇게 지금 있는데 뭐 지금 두 개밖에 없네요. 예. 그래서 요거 저거 요 사이즈가 이제 그 한 달 정도만 되면은 자리를 잡고 나면 탄력 받으면은 금방 좀, 예, 사이즈가 또 커져요. 예, 그러면은 그때, 예, 보시면 될 것 같고, 러블리 봉봉, 러블리 봉봉, 예, 이름도 귀엽죠. 자, 그리고 레드 플럼, 자, 이쪽에 있는 거, 뭐 선별. 자, 그리고 뭐 요렇게 지금 요쪽에 있는 종자들, 자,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어휴, 씨, 이건 얼굴이 이렇게 이쁜겨? 예. 이 집 자식인지. 예, <laughs> 자, 이렇게 이쁘죠. 예. 여기도 있고, 지금 이쪽에도 지금 포트에 지금 번식하는 아이들이 좀 많이 있고요. 지금 이쪽에도 마찬가지예요. 지금 여기 있는 것들도 이제 정리를 한번 하고 솎아낼 거 솎아내고 자구 딸 거 자구 따고 해가지고 얼굴 다 이제 또 이제 골라서 이제 또 판매도 하시고 하시겠죠. 예, 그래서 지금 작업을 지금 계속 하고 있고, 이제 금액도 지금 다 매기셔가지고 하시려고 이렇게 지금, 자, 금액도 여기 다 적어놓고 이러고 계시죠. 야, 그리고 <gasps> 너무 이쁜데 이거? 오, 수려예요, 수려. 예. 십이 센티미터 포트. 야, 이거 얼굴 너무 이쁜데? 예. 이 피델리오. 예. 요즘에 나오는 피델이죠, 이거. 요즘에. 옛날 종자가 아니고 요즘 나오는 피델리오. 예. 그러니까 새로운 뉴페이스 종자라고 보시면 돼요. 나온 지 한 일 년 정도밖에 안 됐고, 요거는 뭔데 이게. 야, 얼굴이 진짜 이거 색감이 안 올라와서 그렇지 얼굴 깡패네요. 예, 너무 이쁜데. 예. 요것도 지금 피멍이 이렇게 올라오고 있고. 자, 뭐 종자는 좋은 것들 많이 있어요. 많이 있고 하다 보니까 <clears throat> 가을 되면은 뭐 여러분들 구매만 하시면 되겠죠. 예. 색감은 지금 뭐 아무래도 지금 빠져 있는 상태긴 한데 <clears throat> 그래도 뭐 조만간에 실방에서 여러분들 요거를 지금 다 판매를 할 거라서 그때 뭐 구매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야, 이 노블 페어리도 이렇게나 이쁘게 로제트를 만들어 주셨네. 옛날에는 상상도 못했죠. 예. 이게 원다육 사장님이 그 다육이 살을 찌우시면서 먹을 거를 다 다육이를 주시는지 본인은 살이 빠지셨어. 어, 그래가지고, 예. 이게 달총이 패밀리에서 퇴출 위기에 놓였어요. 예. 왜 이게 다육이 관리하시라고 여름에 너무 고생을 하셨나 봐요. 자, 그리고 쉘브루. 예, 이것도 특이종이에요, 쉘브루. 그래서 그 원다육에는 원다육만의 이제 그 번식하면서 나오는 종자들이 있잖아요. 예, 조금 다른 얼굴의 종자들이 조금 있어요. 그래서 요것도 지금 얼굴이 다르죠. 예, 슐란. 예, 슐란 다른 얼굴이에요. 자, 그리고 여기에 이렇게 지금 정리가 안 돼가지고 있긴 한데, 이게 지금 계속 이제 선별을 해가지고 이제 판매할 것들 준비하고 이러느라고 지금 여기 지금 정신이 없는데, 여기서도 이제 다 이제 분류를 하셔서 이제 따로 이제 판매를 하실 거예요. 예, 판매를 하실 거니까 그때 되면은 여러분들이 이제 그냥 편안하게 구매를 하시면 되고, 원다육이 또 이제 종자가 적은 곳이 아니기 때문에, 자, 이게 핑크멜로 금이에요. 핑크멜로 금. 어휴, 이게 지금 자구, 자구 따가지고 이렇게 해놓은 것들. 자, 다육이들도 지금 다, 예, 이런 것들 보세요. 예. 얼굴 진짜 이쁜 것들 많아요. 또 어서 이렇게 다 그냥, 예. 자, 이제는 옛날 생각하시면 안 돼요. 원다육은 원얼굴로 만들어서, 예, 지금 원얼굴을 만들어서 이제 판매한다. 이게 이제는 끝났죠. 예, 이제는 여러분들이 평범하게 키우시는, 예, 예, 그런 얼굴로 해가지고 지금 키워서 판매를 하실 거예요. <coughs> 그래서 종자들 이쁜 것들 여기 있는 것들 해가지고 가을 준비 열심히 하고 있으니까 조만간에 여러분들 찾아뵐 거예요. 예. 구월 달에 여러분들 라이브 방송을 하면 그때 방문을 하셔서 그때 오셔가지고 구매를 많이 해주시면 됩니다. 자, 이제 이제는 자타공인 뚱땡이 다육이 연마로 이제 거듭나신 우리 원다육 사장님, 예, 이쁜 아가들. 자, 이렇게 가을 준비하고 있는데 기습 방문했어요. 그래서 정리가 지금 안 돼 있어가지고, 어, 촬영하지 말라 그랬는데, 어, 그래도 와가지고 이렇게 좀 담아드리고 소식 전하고 갑니다. 자, 그러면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자, 실방은 구월 달에, 어, 자, 일, 일단은 잡혀 있으니까 구월 달에 해가지고 여러분들 요거 판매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여기 있는 것도 이름표 빼곡하게 다 적혀 있죠. 예. 실생으로 나온 거부터 해가지고 다 준비가 돼 있으니까 그때 구매하셔서, 예, 빠르게 좀 구매하셔서 키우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할게요. 지금까지 달콤한 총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